수학(상) 개념 총정리 4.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Fx를 gx로 나눈 몫을 qx, 나머지를 rx라고 하자. 초등학교 때 배운 7 나누기 3의 몫은 2, 나머지는 1과 비교를 해보자. 검산식을 이용하면 7은 3 곱하기 2 플러스 1로 나타낼 수가 있지. 마찬가지로 fx는 gx 곱하기 qx 플러스 rx로 나타낼 수가 있어. 이 식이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야. 이것을 문제에서 어떻게 이용하는지 간단한 예제를 보자. 이 식을 항등식으로 작성해보면 x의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곱하기 qx 플러스 2x 플러스 1로 나타낼 수가 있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되고 앞에서 배운 수치대입법을 이용해주기 좋은 상태가 되지. X에 1을 대입해보자. 좌변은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고 우변은 qx를 포함한 항이 사라져서 3이 되겠지. 이걸 다시 정리해주면 a 플러스 b는 2라고 하는 식이 하나가 나와. 이번엔 x에 2를 대입해보자. 좌변은 8 플러스 2a 플러스 b가 되고 우변은 역시 q를 포함한 항이 사라져서 5가 되겠지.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이 돼. 이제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해보면 마이너스 a는 5가 나오고 a의 값은 마이너스 5가 되네. 마이너스 5를 위의 식에 있는 a 자리에 대입하면 b 값은 7이 나오겠지. 이렇게 우리는 항등식을 작성해서 미정계수법을 이용해서 a 값과 b 값을 구할 수가 있어. 예제를 하나 더 보자. 이제 이 문장을 보고 항등식으로 바로 작성할 수가 있어야 돼. 위의 문제와는 좀 다른 점이 있지. 이 2차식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b를 인수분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입할 만한 x의 값을 찾을 수가 없어. 이럴 때는 수치대입법을 쓰기 힘들기 때문에 계수비교법을 이용해야 돼. 좌변은 3차식이니까 우변에서 2차식과 곱해진 qx는 1차식일 수밖에 없어. 좌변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우변의 최고차항의 계수도 1일 수밖에 없겠지. 따라서 qx는 1차항의 계수가 1인 1차식이고 상수항은 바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미지수 c라고 두자. 이제 우변을 전개해볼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자. 이제 좌변의 계수를 비교하면 좌변의 2차항의 계수가 0이기 때문에 우변의 2차항의 계수인 c 플러스 4도 0이야. 그러니까 c는 마이너스 4고 이제 상수항을 보면 마이너스 8은 bc고 c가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b는 마이너스 8이지. 그래서 b값은 2로 구할 수가 있어. 이제 1차항을 보자. 좌변에서 1차항의 계수는 a고 우변의 1차항의 계수는 4c 플러스 b야. 우리는 이미 b와 c의 값을 구해두었기 때문에 대입만 하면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 우리는 다항식 fx를 1차식 ax 플러스 b로 나눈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r은 f의 마이너스 a분의 b로 나타낼 수가 있어. 항등식을 작성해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야. Fx를 ax 플러스 b로 나눈 몫을 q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항등식은 fx는 ax 플러스 b 곱하기 qx 플러스 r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여기에서 x 자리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하면 f-a분의 b는 0 플러스 r이 되고 위의 식이 성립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 앞으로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바로 구할 수가 있어. 예제를 보자. 이 문제는 fx를 구하고 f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f의 마이너스 2를 구하라는 소리야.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뭘까? 그렇지, a를 구하는 거지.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을 이용해줘야 돼. 이렇게 항등식을 작성하고 a를 구할 수도 있지만 문장을 보자마자 f1은 1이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어야 돼. 이 항등식을 구하는 과정을 생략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이 위에 부분이 f1이기 때문에 계산해주면 a는 마이너스 3으로 구할 수가 있어. A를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3을 대입해서 fx를 완성시키자. 이제 우리는 이 식에 마이너스 2만 대입해주면 돼. 대입해서 계산하면 f-2의 값은 마이너스 17이 되고 이 f-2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인 거야. 한 문제만 더 보자. 이제 이 부분을 보자마자 f2는 3으로 쓸 수 있고 f-2는 마이너스 1이라고 작성할 수가 있겠지. 이 부분은 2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항등식을 작성해주자. 여기에서 하나 중요하게 알아둘 점은 나누는 식이 2차식이니까 나머지는 1차 이하의 식이 돼야 돼. 우리가 숫자 나눗셈을 할 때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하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야. 따라서 나머지는 1차 이하의 형태인 ax 플러스 b로 놓을 수가 있고, 여기서 1차 이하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a가 0이면 나머지가 상수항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 X의 제곱 마이너스 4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x자리에 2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 X에 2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래. 마찬가지로 x에 마이너스 2도 대입해서 정리하자. 위의 식을 정리하면 2a 플러스 b는 9가 되고 아래 식을 정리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7이 돼. 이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ab 값을 구해주자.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더해주면 2b는 2가 나오고 b는 1이겠지? 이 b 값을 위에 있는 식에 다시 대입해주면 2a 플러스 1은 9고 a 값은 4로 나오겠네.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우리의 목적은 a와 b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눗셈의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나머지는 아까 ax 플러스 b라고 놓았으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나머지는 4x 플러스 1로 구할 수가 있어. 이런 식으로 우리는 문장을 보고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식을 바로 작성하고 이걸 통해서 필요한 값을 빠르게 구할 수 있어야 돼. 끝!